우리 국내에 수많은 가수님들이 많은데요. 저마다 저기 본인의 타이틀곡으로 활동을 많이 하고 있는데요. 자, 이 곡이 뜬다는 것은 정말 하늘의 별 따기고, 네, 이렇게 해서 큰 기대를 안 가지고 지금들은 그냥 이렇게 슬슬 그냥 즐기면서 하다 보면 정말 운이 닿으면은 뜰 것이고, 이 유행가라는 것은 그 시대의 그 세태를 조명해주는 그런 것도 있어요. 그러니까 지금 요새 또 히트를 할 수 있는 노래는 제 개인적으로 볼 때는 조금 복고풍으로 가지 않나 싶은데요. 제가 이 노래를 하고 나서 또 복고풍 노래 한 두 곡 또 띄워드리겠습니다. 자, 오늘은 문희주 씨 타이틀곡 지금 몇 년째 이 노래를 활동을 하고 계시는데요. 자, 오늘은 또 이 노래가 제가 부르고 싶어가지고, 자, 돌려주세요 이렇게 하는 게 유턴입니다. 차를 이렇게 해서 유턴해서 달라는 게, 자, 내 곁으로 다시 돌아와 달라는 거예요. 유턴. 자, 음악 주세요. 큐. 아하. 가라 못 갑니다. 나를 두고 못 갑니다. 한때는 울고 울고 매달렸지만 그때가 청춘이야. 가라 해도 못 갑니다. 나를 두고 못 갑니다. 이유같지 않은 등 돌리지 말고 이제 그만 유턴해버려.
짠짜리라리라 가라 해도 못 갑니다. 나를 두고 못 갑니다. 한때는 물고 뜯고 꼬집었지만 그게 다 순정이네. 가지 마라, 가지 마라, 나를 두고 가지 마라. 입맞지 않으니 눈도 뜨지 말고 이제 그만 유턴해버려. 가라 해도 못 갑니다. 이거 어디 갔냐? 나를 두고 못 갑니다. 저기 있잖아. 이유같지 않으니 나를 울리지 말고 이제 그만 유턴해버려. 이게 자기 거에 소리가 잘 나. 자기 걸로 돌리면 소리가 잘 나. 해! 자, 잠깐 빼주시고.